Ugh, rats.
Rats is right.
원작 만화 본 적 없고 이런 타입의 이야기 관심 없어서 skip하면서 액션 파트만 본 NETFLIX 드라마 카우보이 비밥.
What the actual fuck?
개인적으로 이것저것 다양하게 시도하려는 의도가 보이고 의욕도 충만했던 것으로 보이지만 결과물이 그것을 따라가지는 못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If the cops or the bounty hunters don't get you, the syndicate will. Please, I just want to kill her a little bit.
God damn it, Spike.
이 영화의 액션은 공식적으로
There's no happy ending here. Jeet Kune Do is his fighting style.
절권도를 접목했다고 하지만 딱히 절권도 같아 보이지 않고 성룡 스타일을 reference로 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에 미치지 못하고 있고, 그것을 배제한다고 하더라도 액션으로서의 파워와 스피드, 긴장감 등 어느 하나도 제대로 되어 있는 것이 없습니다. NETFLIX에서 투자하는 작품들은 이렇게 만들어야 한다는 계약 이행 조건이라도 있는 건지 툭 치면 벌러덩 나가 떨어져 버리는 균형이 맞지 않는 액션과 리액션, 위험한 공격을 아슬아슬하게 피하는 것을 의도한 것으로 보이는데 충분히 표현 가능한 방법이 있음에도 위험함과 아슬아슬함을 모두 지워버리는 연출과 카메라 구도, 그리고 물론 배우들은 액션씬에 대비해서 연습 열심히 했겠지만 어설퍼도 너무 어설픈 동작 진행, 애초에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도하게 정교한 만화적인 액션 또는 아예 홍콩 액션을 답습해도 전혀 무리가 없는 소재를 가지고 있고, 또 그러한 의도를 내비치고 있음에도 물 흘러가는 듯한 진행 없이 어거지로 이어가고 있으며 공격과 방어 하나하나가 타격감 있게 교차되지도 못하고 있는, 즉 헛둘 헛둘 하는 국민체조식 액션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찍으면서도 자기들끼리 야 이건 아니다 했을 법한 뜀박질.
What happened?
I was dreaming.
NETFLIX가 창작자의 자율성을 인정하는 것은 좋지만 너무 방관하는 거 아닌가요?
What do you say, fellas? You want to team up?
아니면 수뇌부들조차 이걸 대단하다고 평가하는 건지.
Do not shoot her.
Please?
No.
돈 쓰고 욕먹지 말고 내 채널에 투자 좀 해주면 안 되나 NETFLIX?
Or bad guys.
Depends on who you ask.
그럼 지금까지 박성용이었습니다.
You want to team up?